팁을 좀 주면 일단은 영어가 주제 제목 요지 문제 보통 얘기하면 24번까지의 난이도를 높이면서 오히려 빈칸 쪽은 난이도를 낮추는 게 지금 최근에 추세거든요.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 학생들은 보통 어떻게 돼버리냐. 보통 주제 제목 요지 문제는 쉬운 문제라고 생각을 하잖아. 근데 시험장 들어가서 여기서 어려운 문제 하나를 딱 만나. 무조건 멘탈이 털려버려요. 그러니까 오히려 정작 빈칸은 쉽게 문제를 냈는데 거기까지 못 가고 끝나버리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시험장에서 21, 2, 3, 4번에서 문제가 어렵다. 거의 100이면 100의 확률로 빈칸은 굉장히 쉽다라고 생각하고 넘어갈 것. 말 나온 김에 하나 더 얘기해 볼까요?
아. 좋다, 좋다.
네.
느낌 좋다.
이거는 정답 선지 관련한 얘기인데
너무 좋은데요?
선지요.
수험생들끼리 가지고 있는 이상한 통념들이 있어요. 요 번호는 절대로 이 유형에서는 정답으로 안 나온다 하는 거. 예를 들면 순서 문제는 1번이 정답으로 안 나온다. 그거 이제 작년 6월 평가원에서 깨졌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 절대로 순서 문제 두 문제는 연속으로 같은 답이 안 나온다. 재작년 수능에서 깨졌어요.
진짜. 저는 예측합니다.
예측합니다.
15번.
네, 15번,
15번.
예, 15번 또는 22번에서 박스 하나 들어갑니다.
15번, 15번, 15번 뭐? 22번. 박스 하나 들어가요.
박스 하나 들어갑니다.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기출 냄새가 전혀 나가지 않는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 fx를 추론하는 문제가 나올 텐데, 예,
암수론. 아.
진짜?
그 추론하는 단서 자체가 태어나서 처음 보는 거라서 대단히 놀라울 텐데 절대 당황하지 마라.
아. 오.
당황하지 말고.
모든 학생들이 다 당황스러운 거니까 지금까지 공부했었던 개념을 바탕으로 차근차근 생각하는 유형이 분명히 하나 나올 걸로 생각이 되고요. 그게 아마 다항함수의 미분 쪽에서 나오게 될 가능성이 가장 높아요.
와우.
오, 범위까지.
와, 야, 오늘 많이 깠는데?
네.